충남도가 12일 도청 남문광장에서 혁신도시 지정 기념 충남 비전 선포식을 갖고 충남혁신도시 지정을 축하하고 지역과 국가균형발전 견인을 다짐했습니다. 이날 선포식은 충남 혁신도시 지정 경과보고와 유공자 표창, 충남비전 선포, 인기가수 축하 공연 등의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코로나19에 따라 온 오프라인으로 동시 진행된 이번 행사는 마스크 착용, 입장 인원 제한과 입장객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도민 화합의 장으로 펼쳐졌습니다. 충남도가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고 양육에 따른 부담을 줄이기 위해 도입한 행복키움수당의 지급 대상을 확대합니다. 도는 소득이나 재산과 관계없이 매달 10만 원씩 24개월 미만의 자녀를 대상으로 지급했던 행복키움수당을 이달부터 36개월 미만으로 확대했는데요. 이번 행복키움수당 지급 대상 확대로 도민 13,000여 명이 추가 혜택을 받게 됐고 전체 지급 대상도 4만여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충남도가 제13회 대한민국 소통어워즈 시상식에서 소셜미디어 광역자치단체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소통어워즈는 기관의 고객지향적 소통 마케팅 성과와 우수성을 입증하고 우수 사례를 발굴 확산하기 위해 한국인터넷소통협회가 제정한 상인데요. 이번 수상으로 도는 소셜미디어 3년 연속 대상 수상의 영예와 함께 공감 콘텐츠 부문에서도 대상을 차지해 블로그, 유튜브 등 소셜미디어와 홈페이지 소통 분야에서 전국 최고임을 입증했습니다.